함수 fx에 대해서 gx는 x는 3에서 나눠진 그래프인데요. 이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극소값을 구하세요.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나눠진 경계인 x는 3에서 연속이어야 되고 x는 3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돼요. 3에서 좌극한과 우극한 함수값이 같다. b-f3은 f3, b는 2f3이랑 같다. G'x 좌우 구해보면 마이너스 f'x, f'x 3 대입했을 때 서로 같아야 g'3이 존재하죠. f'3이 0이군요. 그럼 f'3이 0이다 이용해서 a를 찾고 fx 개형을 알아볼게요. F'x는 3 대입하면 27-36 플러스 a는 0, a는 9. F3 찾아보면요. 27 마이너스 54 플러스 27 플러스 10, 10이에요. B는 20. F'x는 0 조사해서 fx 개형을 알아볼게요. A가 9니까 3으로 나눠서 1과 3에서 0 되죠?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3차 함수는 증가 감소 증가. Gx를 알아볼게요. X는 3을 경계로 3 이상일 때는 fx 그대로, 3보다 작은 쪽은 fx 그래프를 x축 대칭시킨 다음에 b가 20이니까 y축의 방향으로 20만큼 평행 이동해서 연속되게 붙인 거예요. 이 모양을 x축 대칭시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럼 이쪽 끝을 연속이 되게 여기에 붙여주면 돼요. 이 붉은색이 gx 그래프예요. Gx의 극소값은 x좌표가 1인 데서 생기죠. G1은 20-f1, f1은 1-6 플러스 9 플러스 10, 14, 20-14. 정답은 6.